거기 한타를 돕는 게 나을까? 어떻게 생각해?
응, 타라가 센터 갔다.
또 가야겠다.
엘리가 죽는다. 이거는 왔어.
뭐야 얘? 공인 것 같은데 얘?
더블 킬.
일장방인 듯?
한탈 동안 타워는 내가 깼는데 시드니 줄이 나한테 있던데.
<laughs> 왜 그런다.
과감한 마리오네도,
나이스!
아, 이런 혼불.
추가 딜이 없었다고 한다.
아, 개핀데 타라.
맞았나? 맞았나? 그치? 파라 피 몇이야?
아마 반피쯤 되지 않았을까? 피 찍었으면은 뭐.
오케이.
<coughs>
왼쪽에 누구 있는데?
짜식아!
어, 뭐야.
와.
밥돌 잡기다.
대박.
그 나이에 했는데 답설 잡기 했어.
내 게임이죠.
대박, 대박. 와, 님들 연계 개쩐다잉.
더블 킬.
이거 영상으로 올려주세요, 빨리.
그럼 찍고 있지, 찍었지.
나 말고 쟤 때리세요.
아니, 저분이?
<laughs> 어, 누구요, 누구요?
아유, 철거반, 철거반.
아, 초면의 매운맛이 어떠냐.
안 돼요, 휴토님.
백화가 공인 듯?
흑향!
휴토님!
안 돼, 으님 버리고 아니, 희생하고 trooper 먹읍시다.
3초면 걸었어, 3초면 걸었어. 나오면 돼.
<laughs> 흑형 왜 얌전히 서있음?
Trooper, trooper. 반피, 반피.
아, 안 죽어서 파라.
애들 옵니다.
우리 휴토 2장이라고, 님들.
아니야, 이거 먹을 수 있어요.
애들 옵니다.
먹었어, 먹었어.
애들 와요.
눕혔어, 눕혔어.
빨리 살려줘, 철수!
윤학, 윤학, 윤학.
헐.
이건 못 살려줘. <laughs> 미안해, 이건 못 살려줘.
도망가.
엘리가 죽는다.
나 궁 몇 개 맞는 거야?
어, 잠깐, 이건 좀,
나한테 공준 거였어?
엘리를 살려주실 착한 분들.
아, 누웠네.
이미 난 지옥으로 갔단다.
안 돼!
이게 뭐람?
최면!
이럴 때
마리오네트!
마틴 쩔었다.
마리오네도.
나 아무것도 못 띄우나?
와, 임펄스가 안 나가네?
아, 죽었다. 이거 레베카 공 같은데요? 레베카 노티.
레베카 공.
노티, 노티.
뭔 소리야?
야, 태연이 잘 배웠네.
당연하죠. 누구 제자인데.
그렇게 돼야 돼. 좋아, 좋아. <laughs> 왜 태연이에게 자리를 맡기고 나는 비명하게 자리를 선택하겠다.
갑시다.
원조 비명 한번 지르러 가시죠.
가자, 가자.
TM 반피. 뭐야, 쟤 왜 서 있어? 일로 가기 힘든데?
마틴, 마틴.
아.
아, 리첼.
뭐야.
제레온도 공인 듯?
나이스.
재료 개피. 나이스.
잡기 하실 줄.
한 대만.
티엔 개피.
윤학.
아, 버틸 수 있어. 한 대만. 좋았어.
나이스. 여기 타라.
앞으로 고고리. 앞으로 고고리.
오, 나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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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<laughs> 이거 꼈어. 아, 짜증나.
와, 지스모.
닦겠는데?
자!
아, 나이스. 상으로 회중시계를 드리겠습니다.
우리 왜 이렇게 예능 타심 갑자기?
예능이 아니라 완전 빡겜 중인데.
<laughs> 이기고 있음, 이기고 있음.
맞아. 보노님, 일단 밖에 맞았다.
부처님, help를 치세요.
던져, 던져.
리첼 뒤에.
리셸 궁 나오면 큰일 나요.
어디?
아이고, 아이고.
잡기!
너무 갑.
대령 컷.
이거 TN 군가? <laughs>
으듬.
최면이다.
뭐야, 나만 맞았잖아.
다 죽어라.
큐토님 그 와중에 앞에서 살았다. 대단한데?
<laughs> 이장 찍는 인건은 다.
<laughs>
이제 공돈으로 전직하면 안 돼! 이상한 곳에 눈을 떠버렸어.
안 돼.
<laughs> 건철?
바야바로 원딜 한 방에 죽이면 재밌는데.
아니, 형 피지컬에 공손해도 될 것 같아.
맞아.
굳이 방 안 타도 될 것 같아. 예, 나다 형처럼 안 하면.
바퀴 한
타라가, 타라, 타라.
잠깐만. 저긴 좀, 나이스.
변태 마틴 시작해볼까? 난 이게 제일 좋더라.
전체 마틴이란.
<laughs>
세명 키읔, 키읔. 빵타 키읔, 키읔.
아이가 좋더라래.
기.
상으로 회중시계를 두지.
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
한글이 안 쳐져요.
타라 말하는 거 봐.
떠!
질끈.
윤학의 냄새가 난다.
너무 먼데?
홈불 켰어요. 안 돼, 윽님. 안 돼. 앞에 TN 있네.
적발 윤학 떨어짐!
버릴게요.
녹조. 생각보다 아프지 않군.
좋아, 혼불을 나에게 쓰도록 해라.
여기, 여기.
오라버니 내가 갈게! 잠깐 뒤에 제레온이.
어! 제발! 제발, 나이스! 나이스! 피 1 남았어요. 버프 없어서.
아!
자식아!
아! 이기적인 마음, 이기적인 마음.
간다!
립 먹어야지.
아! 가만두지 않겠어, 뒤에. 아!
잠깐만.
가만두겠어.
아싸리.
딱 걸어놓고
티엔 어디가?
다시 걸러갑니다.
야, 오래 갈 거야, 오래 갈 거야.
안 돼요, 혜선님. 그것은 지옥이라고요.
리첼 멍 때린다. 지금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지금입니다.
<laughs>
리첼 멍 때림.
보내주마, 휴톤. <laughs> 강해져서 돌아와라.
<laughs>
<laughs>
님들 공지인 공지.
공지. 안 얼었어. 그냥 잡읍시다.
One, two, three, 어.
좋아, 리첼은 제가 봄.
고!
<laughs>
1, 2, 3 좋았고.
정말,
오잉?
어, 컴온해.
이거 마타워. TM 못 들어가. 아, 공지가 넣었다.
아, 오라버니.
살아 나왔나 보지?
뒤에서 타라라 때려요. 잠깐, 우리 시드니 위험한데?
아,
No!
농락 중입니다.
쫓아와 보시지.
아,
다들 오시죠? <laughs>
가는 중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아! 2종 세트다!
어딜, 어딜.
근데 아무것도 안 맞았어.
어, 아니.
하하하. 둘이서 날 못 이긴다.
본진 킬이 없.
<laughs> 아니, 님들 왜 갑자기 왜 이렇게 흑화함? <laughs>
<laughs>
갑자기 여기 흑화방인데?
물었다. 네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물었다.
아니, 이런 연약한 엘리한테 궁 두 개라니 너무한 거 아님?
연약하다고요?
그럼.
해면형을 내림.
네, 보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죠.
미친 인성질했어.
다시 인성 고고싱!
잡기 할 사람. 아,
불편.
아, 한글이 안 쳐져요.
아.
금이.
아! <laughs> 매운맛, 매운맛.
도와주세요. 저 말고 딴 사람 때리세요.
잠깐만요. 거기 숨어 있으면 안 돼요. 나와요, 나와요.
나이스, 나이스.
도망가자, 도망가자.
아!
잠깐만, 엘리.
눕혔어, 눕혔어. 도망가자, 도망가자.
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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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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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살려, 살려, 살려.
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.
아!
죽었다. 엘리가 우릴 버렸어. 엘리가 우릴 버렸어.
잠깐만요. 엘리.
도망가, 도망가.
나 죽기 싫어.
엘리 파티, 엘리 파티 감티.
여기서 레베카가 나오겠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야!
너 하나 하나 두고 가면 큰일 난다.
아! 아니, 따! 어, 따!
아, 안 돼! 그러지 마! 와, 볼트가 안 맞네?
와, 피 1000 있는데 엘리 구하러 갔더니 엘리가 도망갔어.
따! 최면이다, 이 자식아. 어허허. 팀원 4명과.
<laughs> 엘리님 혼자 1데스네요.
<laughs>
<laughs>
아까 뭐라 했지? 영데스인 사람이 뭐 고마워해서 <laughs> 베스킨라빈스를 사줘야 한다고.
아.
여기서 레베카한테 풀콤 맞는 거 한번 끌어줬는데.
아니 근데 마틴이 맞고 있길래 갔더니 마틴이 도망칠 생각을 안 하더라고.
<laughs>
난 도망칠 거 다 도쳤어. <laughs>
좀 불편하네요.
슈터님 거기 있으면 안 돼요.
도와달라는.
여기 두 마리.
아이고.
가자. 아, 너무 무섭네. 아, 머리 아파.
잠깐, 이게 날라와.
누구 죽는데?
설마.
공지에다 최면을 몇 번 받는 거야?
응, 가져야겠구나. 레퀴엠, 레퀴엠 이거.
망했다. 엘리가 캔슬.
아니! 아니!
아무나 와주실 분.
안 돼.
아! <laughs> 계속 걸어, 걸어. 혜원이 죽게 생겼다.
나이스.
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
아, 내 더블 킬.
나이스.
형.
이겼다. 잠깐만, 나 피가 너무 없는데?
아!
이번엔 내가 가겠구만. 안 가네?
최면이다, 이 자식아. 재료운 아저씨의 매운맛, 매운맛.
안 돼.
오.
어?
오,
사라졌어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살려줘! 저 말고 쟤 때리세요!
따!
마틴 때리세요! 난 모르겠다. <laughs> 죄송해요.
고는지.
아니요, 저 살려드릴라 했어요, 처음부터.
철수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.
T T T T T T.
최면 걸었어, 최면 걸었어. <laughs> 나 말고 쟤 때리세요. <laughs>
<laughs> 엘리한테 배웠어요. <laughs> 엘리한테 배웠어요.
아, 잘 알겠습니다.
으크.
으,
아, 눈 간지러. 닥터의 개삘인데. 아, 닥터다 터질라나?
육형이 한 핵펀치 두 대만 날리고 오시면 될 듯.
터지겠다. 이거 한 번 지면 게임 지는데? 생각해보니까.
성냥불이 꺼지면 조폭죽도 없어질까?
휴통 간다.
심상치 않게 질 것 같은데?
놀자.
하나, 둘, 셋, 네 명?
딱 핵펀치 때리고 중앙에서 번지하고 딱 하면 되겠다.
전지, 전지.
너무, 너무
핵펀치가
<laughs>
약한데?
그렇게 세진 않네요.
질끈.
너무, 너무 약한데?
그렇게 세진 않은데.
한 6대 때려야 될 듯.
우리 위치 들켰다.
좋았어.
역전해버리기? 뭐야.
예.
근성이 없네, 저 친구들.
연결이 안 돼.
안 돼, 루이스 매운맛 보고 해줘야 되는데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. 딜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
머릿속으로 계획 다 짜놨는데.